대통령 별의 순간 대운 찾는 법 113번째 챕터가 되겠습니다. 케이스 10번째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인간의 육체 속에 있던 영혼은 잘못한 행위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됩니까? 지게 되지요. 인생에서 타인에게 야만적으로 잘못을 저지른 영혼들, 나는 그런 영혼 중에 하나를 알아요. 그는 소녀를 상하게 했어요. 잔혹하게. 그래서 우리 그룹에 다시 합치지 못했어요. 육체에 깃들어 있을 때 잘 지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심도 높은 개인 교습을 받았어요. 처벌이란 옳지 못한 표현입니다. 재생이지요. 선생님들이 할 일이에요. 선생님들은 잔인한 행위를 했던 영혼들에게 더 엄격해요. 그 친구는 우리들과 함께 돌아가지 않았어요. 소녀를 상하게 했던 그 슬픈 인생이 끝난 뒤에 말입니다. 그는 아무와도 만나지 않았어요. 그는 곧바로 선생님과 단둘이만 있게 되는 것으로 직행했습니다. 좀 후에 오래진 않았어요. 그는 여자로서 지구에 다시 돌아왔어요. 잔인한 사람들이 사는 곳으로요. 육체적인 장애는 그가 일부러 택한 거였어요. 그는 경험을 해야 했어요. 그는 자기 행동에 책임을 져요. 자신에게 돌아가 인간적인 약점을 극복할 기술이 없었음을 자책해요. 이해심을 얻기 위해 다음 생에는 학대받는 여자로 태어나기를 결정했어요. 소녀에게 행했던 손상 행위를 깨닫기 위해서. 정확히 말해서 에너지를 없앨 수는 없어요. 영혼이 영계에 있는 그 누구에 의해서 파기될 수도 있는 겁니까? 라는 물음에 대한 답을 그렇게 했어요. 그러나 다시 해볼 수는, 손도 대볼 수 없는 부정적인 것은 여러 인생에 걸쳐서 행하는 것은 재적응시킬 수가 있어요. 파멸로가 아니라 재구성으로. 윤회를 자주 하는 영혼들은 자신들의 오염을 스스로 해결할 수가 있다. 잘못의 대가와 선행으로서 받는 보상은 까르마의 법칙에 따른다. 다른 사람들을 해쳤던 영혼들은 까르마의 공정한 사이클에 의해 미래의 희생자로서 자신들을 장치해 놓는다. 수천 년을 이어온 또 하나의 고대 경전인 바그바드 기타에서는 이런 구절이 있다. 악영향을 준 영혼들은 그 값을 치러야 한다. 죽음 후에 삶에 대한 연구는 모든 영혼에게 해당되는 까르마의 인과응보와 공정함을 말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을 것이다. 까르마 그 자체는 선행과 악행을 구별짓지 않는다. 그보다는 오히려 인생에서 영혼이 가졌던 긍정적인 행동과 부정적인 행동의 결과가 까르마가 된다.
우리들의 인생에 우연이란 없다는 말은 모두가 까르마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뜻은 아니다. 까르마는 우리들로 하여금 교훈을 배우게 하는 것이다. 우리들 미래의 운명은 우리들이 피할 수 없었던 과거, 특히 타인을 해쳤던 과거의 영향을 받는다. 성장으로서 가는 열쇠는 살아가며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우리들이 하고 있는 일이 좋지 않을 때는 필요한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용기를 가지는 것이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위험을 감수하면 우리들 까르마의 무늬는 새로운 선택에 따라 변화한다. 인생의 끝에 이르면 괴물이 우리들의 영혼을 삼키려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며 우리는 선생이자 안내자인 그들 앞에서 가장 엄격한 자신의 비평가가 된다. 이 때문에 까르마는 공정하고도 자비롭다. 우리는 영적인 카운슬러와 동료들의 도움을 얻어서 우리가 한 일에 대한 적절한 평가를 내릴 수가 있는 것이다. 모든 영혼에게 획일적인 자기 발견의 길이란 없다. 영혼은 영적 전쟁이 있는 동안만 지구에 배치된다. 이것은 영혼이 성장을 위한 변화를 시도하려고 시간과 기회를 갖는다는 뜻이다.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 계속해서 부정적인 태도를 나타내는 영혼은 바꾸려는 노력을 부단히 함으로써 이 난관을 극복해야 한다. 이 지구에서 많은 인생을 살면서 노력하는 영혼들에게는 부정적인 까르마는 남지 않는다. 영혼은 그들에게 주어진 새로운 인간들과 저마다 다른 방법으로 지내는 길을 모색해야만 한다. 영혼의 영원한 정체성은 그 영혼의 개성인 특별한 성격으로 인간의 마음에 도장을 찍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혼의 마음과 인간의 두뇌 사이에는 이상한 이중성이 있음을 나는 발견한다. 이 별의 순간 찾는 법 강좌는 현재 오프라인에서 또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1년 과정으로 서울 동방문화대학원 대학 평생교육원에서 진행되는데 성북구 성북로에 위치한 대학입니다. 1년 과정에 이제 토요일 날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 사이 3시간으로 해서 3, 4월에 1학기 등록을 받고 8, 9월에 2학기 등록을 받습니다. 이 전화번호와 메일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